리얼스프TV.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얼스프입니다. 오늘은요, 강릉으로 가는 여행에 대해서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지금 강릉 호텔에서 한 1박을 묵고 그 다음에 지금 아침에 나왔습니다.
300m 앞 중앙로 사거리에서 주문진항 방향 우회전입니다.
조금 늦게 나왔지만 지금 가는 길은 주문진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로를 이용.
주문진항으로 가는 지금 길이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옆으로 보니까 단풍이 들어서 네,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자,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은요. 자, 주문진 항을 거쳐서 해변 해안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유.
아니, 우리 여기다 차 세워놓고, 저기 등대 저기 위에 있네.
저게 등대이군요. 근데 위에 있는 저 등대 말하는 거예요? 원래 해변가에 있는 등대 아닌가요? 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지금 보이시나요? 강릉에 있는 주문진 해변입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고 태양빛에 반짝반짝 빛나는 해변가가 있고요. 여기 보니까 통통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신난다! 한번 감상해 보세요.
진짜 그 바다 냄새.
처럼, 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이렇게 바다도 보고 맑은 공기도 마셔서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세요? 시원하시죠? 와, 이렇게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주문진 해변가에 나왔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이 소리도 너무 좋아요. 들리시나요? 우와. 오늘 리얼스프와 함께 강릉 여행 함께. 자, 이제 등대로 가는 길입니다. 와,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자, 이 계단 따라 올라가면 등대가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가는 길입니다. 와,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와, 주문진 등대에 올라와서 여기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냄새가 나는데요. 이 냄새는 바다 냄새입니다. 느껴지시나요? 자, 저기 보이시죠? 저게 주문진 등대라고 합니다. 바다를 저 등대에서 보면 더 아름다울 것 같아요. 지금 뒤에 보이시나요? 소리도 함께 나고요. 그리고 지금 바다가 아주 깨끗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주문진 등대입니다. 네, 들어가시면은 자, 도시면 바로 여기에 등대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주문진 등대예요. 좀 이따 올라가서 한번 전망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등대 앞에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따뜻해서 이렇게 외투를 벗어도 하나도 춥지 않아요. 강릉 너무 잘 왔네요. 오늘 날씨 장난 아닙니다. 와! 와, 전망대에서 이렇게 보니까 너무 아름다워요. 그냥 가만히 멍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멍해보세요. 야, 지금 보이시죠? 제가 안목 해변가에 내려와서 여기 지금 보이시는 곳에 이렇게 돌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내려와서 좀 걷고 있습니다. 와, 낚시하는 분도 계시고요. 자, 보이십니까? 들리십니까? 와, 안녕. 우와, 오늘 너무 상쾌한 날입니다. 아, 이 앞에서 가까이서 들리는 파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여행은 쉼을 줍니다. 여러분들 가끔씩 이렇게 쉼을 누리는 여유를 선물로 받으시길 응원할게요. 그런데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살다 보니까 잠깐의 짬으로 여행 오는 것이 얼마나 값지게 느껴지는지 몰라요. 여행을 자주 못 가서 아쉬운 분들은 잠깐의 여행이 얼마나 큰 기쁨을 주는지 아실 거예요. 모두에게는 다 공평하게 행복이 있습니다. 누리세요. 우와.
예. 입니다. 이런 건 한 잔에 5만 원. 요거는 10만 원.
우와. 이게 이름이 이거예요?
뭐? 우럭.
아, 물어?
예, 우럭, 보고.
물어.
예.
물회 같은 거는 어떤 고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예?
물회는.
글쎄 모르겠네요. 횟집에서 뭘 해드리는지. 예, 예, 예.
그렇구나. 여기 그냥 직접 이렇게 그냥 사가는 곳이고 해서 먹는 곳은 아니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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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와, 싱싱합니다.
잘 뜨고 하세요.
이야,
잘 뜨고 하세요.
멍게도 있고.
저희는 고기는 머리 아파요.
지금 여기 보시는 곳은 이렇게 풍경이 또 저 멀리서 다시 반대쪽으로 왔는데요. 빨간색 등대 보러 가려고 합니다. 와, 시원하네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강릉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뒤로 보이는 빨간 등대 보이시죠? 지금 함께 같이 걸어. 신난다! <laughs> 와, 역시 언제나 해변가에는 빨간 등대가 늘 있는 것 같아요. 이쁘죠? 여기 보면 멀리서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여기는 좀 안목 해변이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주문진 해변가입니다. 지금은요. 한적하고요. 조용합니다. 와, 헬리콥터가 가고 있고요.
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TV 좋아 좋아 리얼스프TV.